다 같이 사도신경 암송하심으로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백팔십이 장 부르시겠습니다.
강물같이 흐르는 기쁨 성령 강림함이라. 정결한 마음 영원하도록 주의 거처 되겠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나의 생명 소생케 됨은 성령이 임하심이라. 모든 의심 슬픔 사라져 주의 평강 넘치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하늘에서 단비 내리고 햇빛 찬란함같이 우리 마음에 성령이 임하니 주님 보내심이라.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생명시내 넘쳐 흘러서 마른 광야 적시니 의의 열매 무르익어서 추수를 기다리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놀라우신 주의 은혜로 그의 얼굴 뵙겠네. 영화로운 안식처에서 영원토록 쉬겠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복음 십사 장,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과 십칠 절에 있는 말씀 보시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 십칠 절 다 같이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시작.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아멘. 오늘 본문을 보면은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다른 보혜사를 주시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보혜사는 우리 속에 계시고 영원토록 함께 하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보혜사라고 하는 뜻은 하나님께로부터서 보내심을 받아 우리를 돕기 위해서 항상 우리와 함께 계신 분이다, 그런 뜻입니다. 이천 년 전 성령이 오순절 다락방에 임하신 이후로 지금까지 교회와 또 성도를 떠나지 아니하시고 항상 우리와 함께 계신 분이 바로 보혜사 성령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성령님을 다른 보혜사라고 했는데 그것은 꼭 나와 같은 다른 보혜사다 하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 보혜사가 바로 예수님이라는 말이고 그 예수님이 바로 보혜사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예수님이 성령님이시고 보혜사이시며 이 예수님이 보내실 보혜사는 예수님과 똑같은 분이다. 이 말을 좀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만은 우리는 이 말을 그대로 받아들여야 됩니다. 예수님과 성령님은 똑같은 하나님으로서 똑같은 하나님의 사역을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님이 우리를 위해서 하시는 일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성령님께서는 진리를 깨닫게 하시고 또 예수님의 모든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나게 해주시는 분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에 보면은 내가 아직 너희와 함께 있어서 이 말을 너희에게 하였거니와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생각난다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오늘 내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나게 해주신다. 이것보다 큰 귀한 은혜가 없습니다. 또 성령님은 우리에게 믿음을 갖게 만들어 주십니다. 말씀을 생각나게 하실 뿐만 아니라 믿음을 갖게 하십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 보면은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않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우리에게 예수님을 주님으로 믿도록 믿음을 주시는 분, 그분이 바로 누구냐? 성령님이다. 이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를 나의 구주로 믿는 것은 성령님이 내 안에 오셔서 믿음을 갖도록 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들이 예수를 믿는 것은 성령님이 내 안에 계셔서 나로 하여금 예수님을 믿을 수 있는 그 믿음을 주셨기 때문에 내가 예수를 믿고 있다 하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또한 성령님은 우리에게 오셔서 중생의 체험을 하게 하십니다. 거듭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예, 중생을 해야만이 사람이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느냐? 바로 성령으로 거듭나기 위해 거듭나야 되는데, 성령으로 거듭나기 위해서는 우리 반드시 내 안에 성령이 들어오셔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예수를 믿게 된 것은 내 의지로 믿는 것이 아니라 절대적인 하나님의 은혜요, 예수님의 은혜요, 성령님의 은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이 내게 들어오시면은 우리의 영으로 더불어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스스로 인정하게 만드는 겁니다. 내 안에 계신 성령께서 역사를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물로 거듭나야 되는데, 이 물로 거듭난다는 말은 말씀을 말하고 있습니다. 물은 말씀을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말씀을 믿고 말씀대로 순종할 때 우리의 거듭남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먼저 말씀이 믿어져야 돼요. 그 말씀을 믿어지게 하는 일을 누가 하느냐? 성령님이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조금 더 의심이 안 되고 아멘이 되는 것은 여러분 안에 성령이 계셔서 성령이 그렇게 믿을 수 있도록, 아멘 할 수 있도록 해주시기 때문이다 하는 것입니다. 또한 성령은 우리에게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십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보면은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게 되어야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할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또 어, 성령은 예수님을 영접하게 하고 우리 안에 아들의 영으로 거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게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아바 아버지로.
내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것은 내 의지가 아니고 내 안에 계신 성령에 의해서 내가 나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의 아버지라고 불러지게 되는 자연적으로. 우리의 아들 자녀들이 있잖아요. 자녀들에게 내가 네 아버지다라고 말하지 않아도 자연적으로 아빠, 아버지하고 부르는 것처럼 내 안에 성령이 계시면 하나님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아버지라고 불러지게 되는 거예요. 이 얼마나 큰 은혜요 축복입니까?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 보면은 너희가 아들인 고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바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성령이 우리 안에, 우리 안에 계셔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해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입을, 이을 자니라. 우리는 천국의 유업을 받을 자다 하는 것입니다. 또한 성령님은 우리 몸을 성전 삼고 거하십니다. 성령이 어디 계시느냐? 성령은 내 안에 계신다는 거죠. 내가 누구냐? 내 몸은 성령의 집입니다. 성령이 거하는 집이에요. 그래서 성령님이 내 안에 계셔서 나를 우지자지할 수 있도록 성령님의 도움을 우리는 구하고 도움을 받고 성령의 지시대로 순종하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뭘 생각나게 할까요? 말씀이 생각나게 하는 거예요. 말씀. 그래서 말씀이 생각나면 그 말씀대로 우리는 순종해야 되는 것입니다. 또한 성령님은 우리에게 하나님과 교회를 위해서 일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십니다. 내 힘으로 교회 일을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세상은 다 조직으로 인해서 권력으로 인해서 모든 것이 움직여지지만은 교회는 사람의 지혜나 지식이나 권력이나 이런 것으로 되는 게, 운영되는 게 아니에요. 성령에 의해서 되어지는 것입니다. 예, 성령이 일할 능력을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한 성령은 우리에게 오셔서 믿는 자들에게 열매를 맺게 해주세요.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있지 않습니까? 이 열매를 맺도록 성령께서 역사해 주신다.
그래서 아홉 가지 성령의 열매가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모든 성령의 열매가 내 힘으로 맺어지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에 의해서 맺어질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세상을 살면서 신앙생활하면서 항상 누구에게 관심을 가져야 되느냐? 성령에게 관심을 가져야 돼요. 예. 내 마음에 계시는 성령, 내 안에 계시는 주님, 내 안에 계시는 하나님, 그분에게 우리는 관심을 가지고 내 안에 계신 주님이 내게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그 영적인 음성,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늘 우리는 노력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신앙이 성장하게 되고 성숙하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아침 우리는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지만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우리 안에 여미면서 성령 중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이 사순절 기간을 맞이해서, 특별히 고난주간을 맞이해서 우리가 새벽제단을 특별하게 지킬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면서 내 안에 하나님이, 예수님이 성령으로 와 계신다는 사실, 일 분 일 초도 떠나지 아니하시고 영원토록 함께 하신다는 이 귀한 사실을 잊어버리지 않게 하시고, 늘 우리는 성령에게 관심을 갖게 하시고 성령의 음성에 귀를 기울일 수 있는 우리의 신앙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성령의 권능으로 말미암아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찾아가 주셔서 저들의 머리에 안수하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역사하사 육체의 모든 연약한 부분, 병든 부분들을 주님께서 치유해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우리 주님, 죽은 자를 살리시고 가지각색의 병든 자들을 다 고쳐주셨사오니 이 시간 사랑하는 성도들 찾아가 주소서. 성령의 검으로 수술하시고 성령의 불로 태우시고 성령의 기름을 부으사 저들의 영육간의 모든 문제가 풀어주고 해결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객지에 나가 있는 우리의 가족들 어느 곳에 있든지 함께 하시고 그곳에 주님과 동행하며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들, 금년에 기도의 제목들을 안고 있습니다. 이 기도의 제목들이 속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는 성도들 여러 가지의 삶 속에 거치고 맺혀있는 모든 문제들이 주 안에서 다 해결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시고 이 사순절 기간에 하나님께서 특별하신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의 민족을 기억하시고 굽어 살펴주소서. 이 나라의 민족이 오직 하나님을 잘 섬길 수 있는 나라가 되도록 축복해 주시기를 바라옵고 나오며, 이제 또한 정치적인 모든 문제들도 하나님께서 아름답고 선하게 해결해 주시옵고 나라가 평안하게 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시며, 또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이렇게 침공해서 계속해서 전쟁이 더 크게 될 염려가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굽어 살펴주소서. 이 전쟁이 속히 해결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또한 전염병으로 인해서 말할 수 없이 온 국민과 온 나라가 온 세계가 어려운 가운데 있사오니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속히 제거하여 주시고 온 세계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 또 모든 것을 주님께 부탁을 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